안녕하세요. 어, 마마목 유영순 목사입니다. 어, 선택이라는 시편 일 편의 키워드를 가지고 잘 살아보셨어요? 자, 오늘은 이 편입니다. 이 편은 일 편과 함께 시편의 서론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그 앞에 표제가 없는 시편입니다. 그리고 가로 일 편에 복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이 편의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복을 주신다로 오늘 이 편이 마무리되는데요. 이 편은 왕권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고 반복됩니다. 이 편에서 하고 싶은 말은 세상의 왕권과 하나님의 왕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진짜 복 있는 공동체 또 복 있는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난 일 편에는 복 있는 사람이었다면 이 편에서는 복 있는 공동체 또 복 있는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 언약을 통해서 세워진 하나님의 왕권과 통치를 따르는 자는 복이 있다. 다윗 왕권을 통해 세워진 나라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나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내용을 보면 세상의 왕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왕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세우신 왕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마지막 뒷부분에는 그 세상 왕권을 향해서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권고하고 계시는 부분이 이 편 전체의 내용이에요. 시편 이 편은 일 절에 어찌하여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어째서 너희들은 그렇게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 거 이 편 일 편을 봐보세요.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어찌하여 헛된 일을 꾸미고 헛된 일을 하며 살아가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일 절에 허사를 경영한다 할 때 이 경영한다는 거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결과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고 결과는 없는데 왜 세상에 두고 갈 것들, 없어질 것들을 위해서 너희는 그렇게 계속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느냐. 이 모습이 어찌하여 라고 공동체나 민족에게 얘기한 것 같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왜 너희들은 자꾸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서 너희들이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느냐, 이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도 크리스찬으로서 어떤 영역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하나님의 통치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또 내 뜻대로 가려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laughs> 중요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어찌하여 라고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이 절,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나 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대적한대요. 그리고 그들은 매여 있다고 생각하고 그 결박을 풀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매여 있는 것 또는 결박 또는 구속, 억압으로 여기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혹시 구속이나 매여 있는 거나 또는 쪼여오는 듯한 느낌을 갖지는 않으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구속으로 여겨지니 억압으로 여겨지니. 영국 청교도 성경 주석가인 존 트랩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의 멍에는 새의 날개와도 같은 것이다. 날개가 새에게는 짐이 되지 않듯이 거듭난 자에게는 아무런 짐이 되지 않는다. 우리에게도, 거듭난 우리들에게도 결국 말씀이, 순종이 짐이 아니라 새의 날개 같아서 우리가 더 쉽게 높이 멀리 올라갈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결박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게 하는 새의 날개 같은 말씀과 또 순종해야 되고 따라야 되는 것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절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세운 다윗 왕권을 대적하는 걸 뜻하지만 조금 더 깊은 의미로는 궁극적으로 만왕의 왕이신 곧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 편을 곧 메시아에 관한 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메시아에 대한 내용이 예수나 메시아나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내포되고 있는 의미는 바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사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하나님이 비웃으신대요. 결국 다른 표현을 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치 않는다고 말하는 세상의 군왕들, 아니 저와 우리들도 하나님이 비웃고 계신다는 거예요. 피조물에 불과한 세상의 군왕들, 피조물에 불과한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내 나라를 이끌고 가고 내가 높아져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하나님 없는 나의 시도, 하나님 없는 그런 모든 계획들은 오늘 사 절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웃음거리고 하나님이 비웃으신대요. 저 여러분이 하나님 없는 계획, 하나님 없는 시도가 얼마나 헛되고 허망한지를 비웃으심이라는 단어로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결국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권을 이 비웃으심이란 단어를 가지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이렇게 처음에는 비웃으시다가 육 절에 보면 나중엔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육 절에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이 문장을 보면 문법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문장이죠. 똑같이 반복됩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그래서 내, 내가 이런 표현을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일 인칭인 나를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강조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다윗 왕, 또 다시 말해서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 메시아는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음을 표현하는 게 지금 내가 나의 왕을 내 산에 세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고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왕입니다. 그래서 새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고 얘기하는데, 이때 거룩한 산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 예루살렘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세워진 곳을 말하기도 합니다. 자, 칠 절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좋아하는 말씀이고 또 찬양도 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다 아시죠? 이 찬양 싫어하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나를 낳으셨다. 오, 너무 좋죠. 결국 이 표현은 뭐냐면 내가 너의 아버지다. 이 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언약적 관계를 통하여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말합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다 각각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때 오늘 내가 낳았다 할 때 이 오늘이라는 단어는 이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의 즉위식 날에 선포되었기 때문에 바로 오늘이라는 건 그 왕의 대관식을 말하고 그때 쓰였던 시가 시편 이 편이라고도 합니다. 이때 자, 아들이 되었다는 건 아버지의 통치권, 상속권, 권세, 권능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위임받았다는 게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약한 자 같고 아무것도 안 가진 자 같고 그렇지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통치권, 상속권, 권세, 권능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 것 같지만 이긴 삶을 살고 있는 거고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다 가진 자로 살 수 있습니다. 자, 팔 절을 보면 그런 아들이 된 그들에게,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구할 때 내가 왕을 통해서 이방들과 땅끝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실 거라는 말씀을 주고 계세요. 결국 그렇게 모든 것을 구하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아들이 되었습니다. 구 절에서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철장에 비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질그릇이라는 단어와 철장을 가지면서 엄청 대조하죠. 세상의 권세는 질그릇 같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은 철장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힘, 권능, 권세, 이 모든 걸 가지고 세상을, 열방을 다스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그 새 왕 다스리시는 그분의 통치를 받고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 세상의 삶, 우리 그분이 왕이신 그분이 다스리고 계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시나요? 그러면 우리는 달라져야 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십이 절 마지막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결국 내 왕을 보내신다 그랬잖아요. 세우셨다 그랬잖아요. 그 왕에게 입맞추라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입맞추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입맞춤은 복종의 의미이고요. 신뢰와 사랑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입맞추라, 우리에게 겸손과 그 다음에 그분을 향한 경외를 보이라는 거죠. 깊은 친교 속에, 일치 속에 있어라는 표현이 입을 맞추라 표현하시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떻게 입맞춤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믿음의 입맞춤이 아닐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에게 다가가고 그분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사랑의 입맞춤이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가 그 사랑 받은 자로 그 사랑 입맞춤이죠. 세 번째 입맞춤은 순종의 입맞춤입니다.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의 이 입맞춤이요. 그래서 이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며 그분께 순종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거룩한 입맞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 끝부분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의지하세요? 제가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죠. 완전히 힘 뺀 자가 완전히 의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대요. 자, 이렇게 해서 시편 이 편은 마무리하는데요. 시편 이 편은 너에게 있어서 진정한 왕은 누구니? 라는 질문 앞에 또 우리를 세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고 있니? 아니면 하나님의 모든 너의 삶의 영역에 왕이시니? 질문하고 계시는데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건 하나님이 세우신 왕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또 우리 모두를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믿으시죠? 그러면 우리는 그분의 통치에 순종하는데 그 통치에 순종한다는 말은 그분이 왕이시라는 거예요. 아, 시편 이 편의 키워드는 아니고 이 편에서는 key sentence입니다. 뭐냐면 이사야 오십이 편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게 영어 성경에 보면 Your God is King이에요. 자, 오늘의 key sentence는 Your God is King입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그럼 이걸 우리 다르게 나에게 적용하려면 나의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My God is King. 이 편의 key sentence, My God is King. 이 문장을 가지고 또 한 주를 살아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또 내가 왕이 되고 또 내가 내 삶을 마음대로 통치하려고 할 때 My God is King인지 여러분에게 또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말씀을 제가 다른 성경을 찾아보니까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시편 이십이 편 이십팔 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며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다니엘서 사 장 이십오 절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도다. 만일 저와 여러분에게 그래? 그러면 이 땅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 어디 나타내봐, 보여줘봐. 쉬운 말로 어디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여줘봐 얘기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수 있겠어요? 그런 우리들의 마음에 퀸터 보른캄이라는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로부터 숨겨져 있다. 따라서 그 나라는 숨겨져 있는 상태로 믿어져야 하고 이해되어야 한다. 그 나라는 여기 현재라는 우리의 일상 속에 숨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거듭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게 되는 순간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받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또 그 통치를 받고 있지 않는 영역은 무엇인지 점검하며 오늘 이 편의 key sentence인 My God is King 이 여러분에게 늘 따라다니며 여러분이 되뇌이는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이 편의 키 센텐스를 가지고 여러분이 나의 삶의 모든 부분을 점검해 주시고요. 또 하나는 그 맥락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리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이재훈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요. 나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내 나라는 내가 왕이겠죠? 그런데 그 내가 왕인 나의 나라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지 그 과정이 너무 자세하게 너무 쉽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는 늘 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있어요. 그런 우리들에게 도전해 주십니다. 고난도, 죄도, 실패도 그 어떤 모든 것도 사실은 어찌 보면 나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이 책을 읽어보면서 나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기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My God is King 이라는 키 센텐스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